네, 안녕하세요. 밥스토리입니다. 저는 오늘 왜 캐나다로 가지 않고 말레이시아로 왔는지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제가 친구들에게 말레이시아 간다고 하니까 대부분 엥? 뭐 이런 표현이 많았습니다. 왜 말레이시아로 가냐? 황당하다. 말레이시아가 관심 있는 분들에게 말레이시아가 많이 유명하지만 관심이 없는 분들에겐 말레이시아란 나라는 멀고도 잘 모르는 나라인 거죠. 들 데리고 말레이시아로 간다고 하니까 무슨 그곳에서 사업할 거냐, 뭐 어떤 일을 할 거냐라고 하는데, 아, 애들 국제학교 보내려고 간다라고 하니까 다들 황당해하는 거죠. 왜 캐나다로 가지 않고, 캐나다에 가면은 너희 아이 3명 다 무료 무상 교육을 받을 수 있을 텐데 왜 캐나다로 가지 않냐, 그건 검토는 해봤냐, 그런 얘기가 많았습니다. 물론 검토를 해봤죠. 그거에 대해서 오늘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네, 실제로 이렇게 동영상을 찍고 얼굴을 내놓고 영상을 찍는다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그만큼 부담이 되는 점이 있는데, 제가 말레이시아 올 때도 유튜브에 여러 말레이시아의 유튜버들 분들 많은 도움을 받았고, 저 또한 유튜브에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멋있는 영상은 아니지만 제 생각을 진솔되게 <laughs> 말씀드릴 테니까 캐나다와 말레이시아를 같이 검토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상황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 전 아이가 3명이고 말레이시아로 온 거는 지난해 12월 달에 왔습니다. 그리고 조호바루라는 곳에 있고, 이쪽에서 이제라고 지금 국제학교 다닌 지 몇 개월 되지 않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해외 쪽 무역 일을 14년 정도 했습니다. 네, 첫 번째 캐나다와 말레이시아를 비교할 때 공기라는 부분을 고민했습니다. 당연히 공기는 캐나다가 압승입니다. 그래서 공기 부분은 솔직히 말레이시아는 제가 작년에 왔을 때 특히 말레이시아 공기가 정말 안 좋았습니다. 내가 왜 여기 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말레이시아 공기가 너무 안 좋았고, 5년마다 한 번씩 온다는 그 공기가 안 좋다고 하는데, 아직 일단은 공기는 무조건 캐나다가 압승입니다. 두 번째, 영어입니다. 영어 부분을 고려하니까 뭐 마땅히 비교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영어 부분도 캐나다가 압승입니다. 그래서 말레이시아보다는 역시 캐나다가 확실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물가 부분입니다. 물가 부분은 조금 복잡해서 그때 당시 시뮬레이션을 했습니다. 시뮬레이션을 했을 때 가장 크게 작용을 하는 게 말레이시아의 경우는 아이들 교육비, 그 다음에 캐나다의 경우에는 엄마나 아빠가 반드시 어학원을 다녀야 되거든요. 그 어학원 다니는 그 교육비, 이렇게 비교가 되는데, 캐나다의 경우에는 엄마 교육비가 뭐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1,400만 원 정도 1년에 그 정도 들고, 말레이시아는 한 아이당 500만 원에서 뭐 거의 3천만 원까지 버짓이 있는데, 저는 1,000만 원 전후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이들 3명이 다 다니면 3천만 원, 2명이 다니면 2천만 원 전후가 되겠죠. 지금 2명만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 교육비만 생각하면 말레이시아가 캐나다보단 더 비쌉니다. 당장 물가의 교육비만 봤을 때는 말레이시아보다는 캐나다가 조금 더 저렴한 느낌이었는데, 캐나다의 집세 한 달에 200만 원을 넘는 그 집세가 말레이시아의 70만 원대보다 너무 비쌌습니다. 3배 정도 비싸죠. 그러니까 한 달에 140만 원이 더 들어가니까 1년 하면 엄청난 비용이 더 늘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전기요금이라든지 자동차 보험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생각보다는 비싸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쪽을 조사하면서 시뮬레이션을 모두 더해서 보니까, 물론 저도 말레이시아에서 생활해 본 적도 없고 캐나다에서 생활해 본 적도 없는 그야말로 이 감으로만 했는데, 제 예상은 캐나다가 그래도 1년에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은 더 드는구나. 그래서 캐나다가 아무리 아이들 교육비가 무상이라 하더라도 그 외의 비용이 더 크기 때문에 비용만 봤을 때는 말레이시아가 조금 더 낫다 라는 게 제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말레이시아 쪽이 물가 쪽은 조금 더 낫다라는 생각으로 왔습니다. 네 번째, 생활 조건인데요. 생활 조건의 경우에는 확실히 고려해 봐야 될 부분이, 캐나다의 경우는 엄마가 학교를 가야 되는 거죠. 어학원을 다니거나 그런 부분이 있고, 말레이시아에는 엄마 아빠가 굳이 학원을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말레이시아가 조금 더 생활 여건이 낫겠다고 생각을 했고, 날씨입니다. 항상 좀 춥지 않습니까? 캐나다가. 물론 밴쿠버 쪽은 0도 이하로 떨어진 날이 없다고는 하지만 비가 좀 오는 우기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아이들 키울 때는 추운 날씨보단 더운 날씨가 아이들 키우기가 좀 낫고, 말레이시아는 콘도마다 수영장이 있다고 하니까 외부 활동을 좋아하는 아이들이 조금 추운 지역보단 더운 지역이 조금 더 외부 활동을 좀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리고 한국도 잠시 왔다 갔다 해야 되고 한국하고 시차까지도 고려하니까 아무래도 캐나다는 좀 시차도 많이 나고 한국도 왔다 갔다 하기가 좀 불편할 것 같다. 이 세 가지 모두 고려했을 때 말레이시아가 확실히 유리하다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결국은 엄마 아빠의 아침에 학원을 가야 된다는 그런 어려움도 말레이시아는 없고, 아이들이 여름이니까 이 외부 활동하기 조금 더 좋을 것 같고, 가끔씩 1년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한국을 왔다 갔다 하기에도 조금 더 캐나다보단 말레이시아가 낫고, 그래서 생활 여건으로는 말레이시아가 조금 더 낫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아이들이 성장을 했을 때 어떨 건가. 제가 해외 쪽 일을 아까 좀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주로 활약한 분야는 제가 일본, 싱가포르, 중국, 그 다음에 유럽 이렇게 주로 관리를 했었고, 그 중에서 제가 이렇게 다니면서 특히 유럽 쪽으로 다니면서 느낀 점은, 유럽에 있는 분들은 나중에 아이들 자녀가 크면 국내 한국에서 대학교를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종종 하셨어요. 캐나다에서 성장한 아이들이 과연 그쪽에서 취업을 하고 어떤 앞으로 더 나은 미래가 있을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북미 쪽을 가본 적이 없어서 그런 편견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이들이 아무래도 동북아시아나 동남아시아에서 활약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1차적으로는 유럽 쪽이나 북미 쪽에서 우리 아이들이 취업은 할 수 있겠지만 40, 50대 임원이나 이런 자리로 간다, 힘들다. 최소한 아시아, 한국이면 제일 좋고, 그래도 아시아 안에서 한국인으로서 성장을 했을 때 그래도 임원 자리나 어떤 대표 자리나 좀 더 승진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을 해서 동북아시아, 동남아시아 쪽으로 포커스를 맞추는 게 맞다. 말레이시아를 <laughs> 선택했습니다. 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아무래도 말레이시아에 오게 되면 언어적인 부분의 발음이라든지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말레이시아에서 언어를 배운다는 게. 그런데 제가 해외 쪽 일을 하면서 느낀 점은, 해외 쪽에 일을 하게 되면 많은 이제 입사 직원이 있지만 그 중에서 거의 네이티브처럼 말하는 직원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문제 해결 능력이죠. 실제로 외국어를 잘한다고 해서 회사에서 승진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다 제 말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언어라는 건 사실은 부차적인 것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문제 해결 능력이고, 본인이 대표가 아닐 때는 그 대표와 그 해외 사이에 업무를 조율하는 능력, 그러면서 해결점을 찾아내려는 그런 능력, 리더십이 필요한 거겠죠. 그래서 문제 해결 능력과 리더십, 이 두 가지가 핵심이고, 그걸 뒷받침해주는 언어 능력이 있으면 가장 좋죠. 그렇기 때문에 언어 능력에 네이티브처럼 말하는 능력이 본인의 성과로 표시되는 경우는 낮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문제 해결 능력이고 소통 능력이다. 그러면 저희 아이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유럽이나 북미에서 활약하기보다는 동남아나 동북에서 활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 예상을 했기 때문에 비교적 이쪽에서 생활을 하면은 동북에 중국계 말레이시아인도 있고 실제 중국인도 있고 홍콩인도 있고 그 다음 일본 사람도 가끔씩 있고 한국 사람도 당연히 있고 이렇게 여러 나라의 국적이 모여있는 곳에서 어색함을 덜 느끼는, 내 말이 조금 더 어설프든 혹은 저 사람이 영어를 더 잘하든 그건 관계없는 아이들의 세계지 않습니까? 그런 아이들의 세계에서 외국인을 접한다는 그 경험은 제가 생각하기에 나중에 중학교, 고등학교가 지나면 그때 자기 언어 능력을 떠나서 외국인을 만나면 반갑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얘기가 된다는 거죠.
그게 제 생각입니다. 문제 해결 능력과 리더십이 발휘되기 위해서는 긴장하지 말고 친밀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좋겠다. 그래서 말레이시아에 있어야지만 조금 더 어색한 환경이 많이 줄어들 것 같다. 네, 그런 이유로 저는 말레이시아가 아이들이 조금 더 다양한 환경에서 앞으로 삶을 개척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일곱 번째는 아이들이 중국어와 영어를 할 수 있다는 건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영어, 중국어, 일본어를 하고 있어서 더 그럴 수도 있는데, 일단은 언어를 여러 가지 하면 스펙도 될 수 있지만 생활도 굉장히 편하다는 거죠. 그래서 말도 통하고 책도 읽을 수 있고 영상도 볼 수 있고 내가 궁금한 내용을 중국어는 중국어대로, 일본어는 일본어대로 어떤 기사나 유튜브 내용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다양성 면에서 제가 볼 때는 이 동남아에선 최고이지 않을까, 말레이시아가. 그리고 제가 실제로 와서 생활을 해봤을 때 생각보다 영어를 많이 씁니다. 필리핀하고는 비교하기 어려웠습니다. 제가 필리핀에 있을 때는 실제로 따갈로그라는 그 언어가 실제로 많이 쓰이고 편의점이나 혹은 스타벅스나 이런 곳에 가야지 영어가 좀 소통이 되고, 물론 이곳 대부분은 영어가 소통이 되고 또 안 되면 중국어가 커버되기 때문에 말레이시아가 상당히 언어 배우기 좋은 점인 건 분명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5개월 정도 밖에 생활을 못했기 때문에 더 검토는 해봐야 됩니다. 전체적으로는 지금 현재로서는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 락다운만 아니면요. 그래서 7가지 이런 이유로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말레이시아에 왔습니다. 여기 이 영상을 보시고 말레이시아 혹은 캐나다 가족 이민 혹은 가족 언어연수 혹은 가족 국제학교 고민하신다면 참고 정도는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